일단 먼저 간단하게 레어 뽑기 한 판 돌려봅시다. 어디 한번. 아, 이거 뭐 어차피 돌려봤자 레어 하나 나올 텐데. 뭐야? 야, ultra super rare. 야, 이런 것도 있다고 진짜? 아, 야, 잠만. 지금 새로운 캐릭터를 얻었는데, 야, ultra super rare 이거 실화냐? 아, 이거 레어하고 무슨 슈퍼 레어 있는데 ultra super rare라는 것도 있다고? 아니, 잠만. 아, 이거구나. 야, 잠만, 내가 뭐 얻었지? 내가 얻은 게 이거 아니고 이거네. 시시루와 코마리. 야, 잠만, 제가 지금, 와, 이런 것도 나오기는 나오는구나. 진짜 뽑다 보면은. 와, 이 ultra super rare. 와, 이런 게 있구나. 일단 한번 도감 한번. 야, 나 지금 슈퍼 레어 하나 없었는데 ultra super rare가 여기서 갑자기 띠용 하고 나와버린다고? 자, 지금 보시면 슈퍼 레어 진짜 1도 없거든요. Ultra super rare. 와, 이거 시시루와 코마리. 검은 적과 에이리언의 초데미지를 입힌다. 이거 한번 써서 바로 한번 가봅시다. 어디에 이제 불곰국 한번 작살 내보도록 합시다. 러시아 불곰국인데 이거 곰나오 뭐야? 아, 이거 인형이 러시아 거였어? 인형 이름이 뭐지? 야, 이게 러시아 인형이었구나. 어쨌든 이거 2600원. 2600원이면 솔직히 진짜 졸라게 부담되는 금액인데 이거 한번 진짜 써봐야지 진짜. 이게 슈퍼, 이 뭐였지? Ultra super rare? 이 정도면 진짜 얼마나 좋을지. 이거 진짜 2600원 최대한 빨리 모아서 진짜 한번 위력 좀 봐보도록 해요. 진짜 진짜 이 위력이 진짜로 기대되는데 한번 2600원을 이런 뭐 큰 애들 죽이면 돈 많이 주니까 금방 모이겠죠. 조금만 조금만 더. 이제 100, 100, 100 남았다. 지금 이거 이름이 뭐야 이거. 와, 이거 진짜 좀 괜찮은데 이거 디자인이? 디자인부터가 굉장히 괜찮은데, 야, 애는 이걸로 때리네? 이게 무슨 캐릭터인지는 저는 모르거든요. 이거를 무슨 콜라보 같은 거 해서 이렇게 생긴 캐릭터인 것 같긴 한데, 야, 이 캐릭터 뭔가 디자인 마음에 든다. 그리스는 뭐 그냥 신전이 여기 딱 하나 있네. 뭐 뭐야, 야, 물범. 야, 물범 입장했다. 여기서 이거 바로 이거 냥코레이저 싸주고. 야, 뭔데 물범 왜 이렇게 세? 야, 지금 뭐야, 죽어버렸네. 근데 그래도 뭐 지금 제 캐릭터들이 업그레이드는 그래도 나쁘지 않은 상태라서. 야, 근데 물범 나오니까 깜짝 놀랐다. 갑자기 패왕색 패기를 빡 쓰면서. 뭐 그래도 지금 애들 좀 비싼 애들을 지금 많이 소환했기 때문에 그래도 비싼 애들이 진짜 돈값은 하네. 진짜로 비싼 애들이 진짜 돈값은 진짜 톡톡히 하는 것 같아요. 여기 1300원짜리 1000원짜리 얘네들이 아주 효자야 효자.
아니 또 이제 신규 캐릭터 나왔어? 이거 뭐야? 이거는 콩콩냥코. 와, 이거 준다고 광고를 그렇게 하더니만 이제 드디어 주네. 아, 그러면 그리스 게임을 준다고 했지? 그래도 한번 콩콩냥코 한번 써보긴 써봐야죠. 지금 뺄 애들이 거의 없긴 한데 그래도 한번 콩콩냥코 성능을 한번 봐야 되니까. 그래도 콩콩냥코가 EX 여기 있구나. 이 녀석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가끔씩 빨간 적을 날려버린다. 아, 근데 빨간 적 거의 안 나오는데? 처음부터 하마 나오는 거 실화냐? 피사사탑에서 지금 하마 지금 등장했는데, 아니 옛날 때는 진짜 마지막 보스로 나왔던 애인데 왜 지금 나오는 거야? 아, 진짜 난이도 점점 올라간다고 이 녀석 이제 잡몹이 돼버린 거야? 지금 콩콩냥코 가고 있는데 띠용띠용하고 날아가고 있죠? 뭐야? 아, 야, 때려야지. 니가 먼저 맞으면 어떡해. 때려! 아니, 야! 때려야지. 니가 먼저 맞고 있으면 어떡해. 때리려고 하니까 그냥 하마 그냥 잼 날리니까 그냥 날아가 버리네 아주. 야, 이거 콩콩냥코 쓰레기인 것 같은데? 이거는 버려야 되겠어. 이거는 지금 빨간 지역도 거의 안 나오고, 빨간색도 없고, 이거 콩콩냥코는 그냥 관짝행으로 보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좀비도 소환, 오야, 킹콩 나왔다. 킹콩하고 이거 뭐지? 두더지? 이런 애들, 오케이, 돼지까지. 야, 지금 붉은 돼지까지 나왔는데, 이거 박스에 이거 데미지 세잖아. 이거 죽냐 설마? 이거 박스하고 지금 도룡뇽, 와, 박스 죽었네? 와, 박스 죽은 거 지금 처음 봐. 원래 박스 소환하면 박스 안 죽고 끝까지 살아남았거든요? 이제 확실히 애들이 세다 보니까 죽어버렸네. 근데 이건 지금 난이도가 미쳤어. 애들 몸집 크기 봐. 원래 조그만 강아지, 고양이, 쫄라맨들이 나왔는데, 아니 지금 무슨 보스 총집합이야 지금? 야, 그래도 지금 저도 보스 총집합 하고 있거든요. 지금 2600, 2300인가? 어쨌든 이 이름도 모르는 아주 디자인은 괜찮은 super ultra rare 소환했기 때문에 그러면 게임 끝나지. 자, 이걸로 그냥 마구마구 때려버려. 이거 시시루와 코마리. 야, 역시 super ultra rare. 그 다음에 경험치, 뭐야, 새로운 캐릭터 또 나왔다고? 이거 이번에 누구야? 특별 이탈리아 깨니까 8,000 경험치 주고, 이거는 고양이 도령. 이거 뭐냐, 이건 고양이 도령은? 어쨌든 새로운 캐릭터 또 EX야. EX? Ultra super rare는 얘고, EX 캐릭터가 또 나왔는데 누구냐 이번 EX는? 예, 고양이 피버. 모두를 행복한 기분을 만들어주는 땡칭 난쿄. 생산 코스트가 저렴해서 다량 생성이 가능하다는데, 저렴하면 어느 정도이려나? 저렴하면 100? 200? 얘 아니고 어디 뭐 얘도 50원이야? 50원인데 좋다. 그러면 좀 쓸만할 것 같은데 이거 콩콩이 빼. 비버 가자. 자, 비버. 비버 지금 50원이라서 효과 얼마나 효율이 좋을지 모르겠는데, 딱 50원치 갑이네요. 진짜 강아지하고 뱀보다는 센 것 같은데 솔직히 50원짜리 이거 피버 4마리 뽑을 바에야 차라리 닌자가 좀 더 낫지 않나 그런 생각이 좀 지금 들거든요. 지금 피버가 50원이라서 가성비 봤을 때는 나쁘지 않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닌자 한 마리 뽑는 게 더 이득인 것 같아요. 피버 4마리 뽑을 바에는 그냥 닌자 한 마리가 더 이득이지 않을까. 오, 지금 하마도 나왔는데 피버 죽어버렸네. 50원이 뭐 이 정도 살았으면 오래 산 거죠. 지금 이렇게 좀비도 소환해주고 이거 굴레도 소환해주고 저기 도롱뇽도 소환해주고 어쨌든 이거 어디냐, 모나코를 어쨌든 없애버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박스 엄청 빨리 오기 때문에 거의 속도가 5G급으로 오거든요 지금. 오케이, 왔고 그 다음에 좀비도 소환해주고 이거는 뭐 2만이래 2600원짜리 소환 안 해도 깰 수 있을 것 같네요. 지금 애들 데미지가 지금 다들 세기 때문에 여기 뭐 황소만 해도 소환할까? 황소 빨리 오는데? 야, 두더지 뭐 아무것도 못하죠 지금. 지금 쌓인 게 지금 저의 최고 전력들이기 때문에 안정승리. 여기가 리그왕의 나라입니까? 프랑스. 지금 이제 프랑스 에펠탑. 프랑스 하면 뭐 에펠탑이 떠오르긴 하지. 프랑스 하면 떠오르는 게 파리. 파리 하면 에펠탑. 이거는 뭐야, 왜 강아지 뱀이 나오냐 이번에는. 이거 한번 그냥 all 닌자로 한번 그냥 뚜까 패버릴까요? all 닌자로? 아까 닌자 한 마리 소환하는 게 더 이득일 것 같다 했는데 이거 한번 닌자로 초반에 한번 소환해 볼게요. 닌자만. 지금 쫄라맨 나오고 하는데 분명 이거 때리다 보면은 염소나 아니면 그 물범 아니면 누구였지? 그리고 하나가 염소, 그 다음에 두더지, 뭐 어쨌든 하마 이런 애들이 나오면 닌자가 빨리 죽긴 하는데 그 전까지 얼마나 닌자가 빠르게 때릴 수 있는지. 솔직히 닌자 공속부터가 저는 진짜 마음에 들거든요. 데미지, 공속, 그 다음에 체력도 그렇게 낮은 것 같진 않고. 자, 지금 여기서 이거 레이저포 쓸 준비를 할게요. 분명히 뭐가 나올 거란 말이지. 분명히 강아지, 뱀, 쫄라맨 이런 허접들만 나올 리는 없어. 분명히 뭔가 좀 빡센 애들이 나올 텐데. 자, 빨리 나와라. 여기서 이제 골드를 좀 모아보도록 할게요. 나중에 얘네들 빡센 애들 나오면 2600원짜리 쓸 수 있도록. 근데 왜 아무도 소환 안 하냐? 야, 이거 왜, 야, 왜 아무도 소환 안 해? 이제 슬슬 나올 때 됐는데? 야, 설마 이거 닌자로만 깬다고? 설마? 아, 나왔구나. 지금 킹콩. 킹콩이 나왔는데 킹콩 졸라 세다 진짜. 야, 킹콩 세긴 세네요. 여기서 이제 2600원짜리 여기서 킹콩을 컷! 한 대 컷, 뭐야, 한 대 컷 안 되네. 두 대 컷. 오케이. 뭐 두 대 컷도 아니야? 세 대 컷. 오케이, 세 대 컷이죠. 지금 이거 하나로 그냥 다 끝날 수도 있긴 한데 빠르게 깨도록 지금 다른 애들도 한번 소환해 보도록 합시다. 지금 엄청 빠른 그 박스 고양이도 소환해 주고 그 다음에 이 좀비도 소환해 주도록 합시다. 좀비.
자, 좀비도 지금 속도, 근데 좀비 느리잖아. 차라리 소를 소환할 걸 그랬나? 소를? 요, 이제 양도 나왔는데, 양 뭐, 아무것도, 뭐야, 물범. 야, 지금 물범, 빨간색 물범 나오셨는데, 이거는 뭐 레이저포 안 쏴도 지금 저의 최고의 병력들이기 때문에, 오야, 박스야, 어디 갔어? 오케이. 역시 최고의 병력들. 이번에는 분데스리가로 왔는데, 이번에야말로, 야, 맥주. 맥주 유명하죠? 독일 맥주. 이번에는 한번 닌자로만 한번 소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닌자로 그냥 초반에 그냥 닌자만 소환해서 공격하면 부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닌자로만. 자, 이거 독일 닌자로만 이길 수 있을까? 그냥 닌자 무식하게 소환하면 진짜 가능할 것 같긴 한데, 진짜 무식하게 소환해 보도록 할게요. 그냥 닌자만 그냥 무한 소환하는 거지. 그냥 닌자 소환해서 그냥 킹콩이나 물범 아니면 그 하마 그런 애들 나오기 전에 그냥 다 썰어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닌자가 그냥 아삭아삭 썰어버리고 있기 때문에, 자, 닌자 지금 아주 미쳤어, 미쳤어. 와, 잔상이 보여. 이제 잔상이 보일 정도로 지금 엄청 많이 쌓였는데, 야, 이거 진짜 닌자로만 클리어 가능하냐 이거 진짜로? 지금 닌자가 대충만 봐도 한 10마리 이상은 쌓였는데, 야, 이거 설마 닌자로만? 설마? 설마 닌자로만 클리어? 설마? 야, 근데 나오겠죠? 뭐 킹콩이라든가? 안 나오냐 진짜? 야, 진짜 닌자로만, 야, 지금 애들 한 대도 못 때리고 그냥 죽어가고 있는데, 야, 닌자 진짜 미쳤다 진짜.